구독과 좋아요, 알람을 설정해주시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매주 세 분께 꽃돼지 돌산 갓김치를 드려요. 오늘 먹을 것은 이건데 빠리바게트예요. 맛있게 먹을게요. 먹어, 동생.
잘 먹겠습니다.
슈.
슈 한번 먹어볼까? 음,
꿀이지?
입에 터지네.
그래서 오늘 무말랭이 했는데 맛있어.
음,
이거 먹어야지.
나도 이거 하나 먹어야지.
왜 따라 먹어? 너 먹고 싶은 거 먹어.
아니, 같이 먹게.
그래. 이 빵에 무말랭이야.
음,
너무 잘 어울리지?
맛있어.
근데 이거 엄청 잘 어울려. 먹어, 그럼 먹어. 응? 먹어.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나도.
음, 이것도 맛있다.
맛있어?
양배추가 입에 딱 터지는 느낌이, 이야.
이거?
아, 음,
이거 맛있다.
맞지? 입에서 겁나 잘 터지지 않아? 뭐 어떻게 샐러드하고 마요네즈하고 케첩을 이렇게 잘 뿌렸지?
그니까.
하나도 안 느끼하고 진짜 맛있습니다.
좀 느끼한데?
그래?
어.
나 안 느끼한데?
음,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네.
음, 음, 음. 맛있다. 아,
샌드위치 먹어. 샌드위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샌드위치는 원래 한 입에 먹어야 되는 거 알지?
그지?
맛있다.
소야 먹을래? 꽃맛살 먹을래?
난 소세지 자체.
이거?
음.
응. 꽃맛살.
아, 보여줘야 돼?
아, 먹을래?
아, 지금 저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세지 야채요. 이야. 근데 이거 이렇게 손으로 좀 열어갖고 보여드릴게요. 이야.
건더기가
소세지는 없네요. 예.
별로 없네요.
소세지가 없어요. 예. 맛은, 아, 솔직히 요건 살짝 느끼합니다. 진짜로. 이거 밥 먹어볼래? 밥 바꿔 먹어볼래?
진짜 맛있는데?
요건 완전 느끼하다. 저는 거짓말 안 하거든요. 이건 진짜 좀 느끼합니다.
맛있어.
요건 좀 느끼합니다. 천천히 먹게요, 이거는.
이거는 맛있어.
우마살.
저건 괜찮아.
그 소야 이거 취향 차일 수도 있는데 저는 좀 많이 느끼합니다.
이거 뭐 양보할게. 맛있어. 개맛있는데? 이거?
맛있어? 와, 소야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진짜, 진짜 상쾌하다.
상쾌하지? 맛있어. 이거는 신의 한 수야.
짜장면에 단무지라면 빵에는 무말랭이. 진짜 맛있다.
괜찮아. 상큼해. 뻥뻥. 반반.
알았어.
반반.
나 솔직히 저 세 개 다 가져갈라 했는데. 나도 이거 하나 먹게. <clears throat> 이게 맛살인가 보네.
<coughs> 개맛있어.
맛있어?
우와.
아, 죄송합니다. 아, 맛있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
들어, 들어, 들어.
어? 돌려가면서 하면 되지. 조용히. 어, 맵다, 이거.
매워?
응. 맵네. 응.
응?
응? 이거.
응.
응. 응. 맛있지, 뭔가. 응, 맛있지 않나?
음.
응.
나 오늘 딱 소야 빼고 다 괜찮은 것 같아.
또야? 아, 이거 볼록해.
응. 소야 너무 느끼해, 진짜. 김치 먹어도 느끼해.
음. 야, 음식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우와.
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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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다. 잘 먹었어요, 여러분.
마지막 천천히.
맛있지?
빨리 먹을까?
빨리 끝내야 돼.
아, 그래?
장난, 장난, 천천히 먹어, 천천히. 동선이가 몸 많이 괜찮아졌어, 님들. 요새 약도 많이 먹고, 몸이 많이 아팠거든. 근데 지금 많이 괜찮았어. 제가 님들 맛있는 거 많이 사주고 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다음에 먹을 것은.